이어가고 있지요. 예, 그래서 잠시 국내 무대에서 볼 수가 없는 건가 싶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사실 뭐 이분들은 예, 뭐 굉장히 많은 명곡들이 있으시고요. 예, 무대를 뭐 잡아먹는다, 괴물처럼 씹어 먹는다. 예, 요런 예, 수식어들을 굉장히 많이 얻으셨는데요. 이분들과는 사실 저도 뭐 개인적으로 예, 마음속으로 굉장히 응원하고 있는 분들이기도 하고요. 예, 뭐 괜히 뭐 보면은 반갑고 그래요. 그죠? 예, 우리 모두 다의 가족과 같은 마음으로 예, <laughs> 이분들의 무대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어떤 노래를 준비하셨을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제가 듣기로는 예, The Dreaming 앨범에 있는 노래들도 몇 곡 하시고요. 네, 벌써 많은 여기 예, 몬베베 분들이 오신 것 같은데요. 네, 예, 봉을 흔들어 주세요. 오, 너무 이뻐. 예, 보이시죠? K클릭 예, 플랫폼을 통해서 보고 계시는 많은 또 몬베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무대 뒤에서는 한창 우리 몬스타엑스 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 마지막 주인공은 조금 늦게 나와야지 인지상정이겠죠? 예. <laughs> 조금만 더 저랑 조금 수다를 좀 나눠볼까요? 예. 우리 몬스타엑스 분들 사실 제가 그 셀프캠 영상을 또 최근에 봤는데, 예, 너무 좋죠. 예, 우리 또, 예, H1 같은 경우에는, 예, 뭐, 파란 딱지도 다신 것 같고, 그리고 <laughs> 여러 가지 또 굉장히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시간을 보내다 오셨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저는 그만 입을 다물고요. 무대로 이분들을 <laughs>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몬스타엑스의 무대입니다.
If you don't know, now you know. Okay, deal. 오묘한 기류 끈적이는 눈빛. Oh yeah, I like that.
모든 걸 베팅해 내 맘을 빼앗은 너. What you Secret.
Don't you really wanna feel alive? 아침까지 slip this. 나 간지러운 불장난. I want something deeper 이라미. 강한 끌림이 와. 아직은 알 수 없어 너의 bluffing. 또 다른 느낌이 와. 어둠에 감춰 넣은 my heart is beating now.
So sweet한 네 미소 속에 난 빠져들어. 너의 트릭에 난 홀려.
널 밀어내려 해봐도 널 잊어보려 해봐도 흔들리는 네 맘 calling me now.
Zero, zero, lucky.
My suit is black, my suit is fresh. Open my pack, let me show how I bang.
All in 했다면 다 이기는 게임. 벌리는 대로 판은 이미 ready. What you do, what you do? They don't know what you do.
손에 잡은 채 난 poker face.
B, I'm a handsome some of money. I got a basketball martini. 주머니에 흘러 넘쳐나는 C, no RD. 내로 언제나 깔끔하게 바뀌는 나의 feet.
Nice and sassy 날 따라오는 수식어. All time I see is 마신 huh maximum 물을 입다 못해 떨어지네 뚝뚝 Heart S F.
So sweet한 입맞춤 속에 더 빠져들어. 너의 트릭에 난 홀려.
날 멈추려고 해봐도 널 벗어나려 해봐도 흔들리는 네 맘 calling me now. Zero, zero, lucky. My suit is black, my suit is fresh. Open my pack, let me show how I bang.
All in 했다면 다 이기는 게임. 벌리는 대로 판은 이미 ready. What you do, what you do? They don't know what you do.
손에 잡은 채 난 poker face. Dance. Hold up.
Yeah.
강한 확신에 나 이제 알아 낯선 너의 반한 순간에 날 걸리게 만든 새빨간 liquid 걸어놓고 한순간 다 뺏게 되고 대체 걸린 네 맘 killing me now baby baby.
Show me something, girl, you wanna be like.
Is black, my suit is fresh. Open my pack, let me show how bad, yeah.
You don't have to take me yet, 'cause love is a gamble. Just I wanna say, if you don't know, now you know. Deal.
네, 교체해주고 오세요. 예, 아, hey, hey, 교체해주고 오세요. Hey, come on, guys. 예, <laughs> 좋습니다. 예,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지금 다음 무대를 위해서 아, 저 이쪽으로 이동하면 안 돼요? 예. 네, 다음 무대를 위해서 우리 몬스타엑스 분들이 예, standing 마이크를 준비하고 계세요. Gambler 무대 너무 멋졌죠? 박수 한번 주세요. 우! 좋습니다. 어우, deal이라는 말로 끝내다니 저는 허브 deal밖에 몰랐는데 우리 몬스타엑스의 우리 <laughs> 주헌이원 허니가 정말 멋들어진 엔딩 멘트를 해주셨습니다. 사실 우리 몬스타엑스 분들이 예, The Dreaming 앨범을 내시면서 예, 아, 영어 가사를 굉장히 또 많이 쓰셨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가사 찾아보시느라고 좀 힘드셨죠? 예. <laughs> 저도 그거 해석본 보면서 어찌나 예, 좋던지 예, 우리 몬스타엑스 분들의 노래는 뭐 명곡이 아닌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무대를 위해서 지금 잠시 준비 중에 계시고요. 아, 우리 몬스타엑스와 정말 우리 몬베베 분들을, 전 몬베베 분들을 처음 뵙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여러분 박수 박수. Hey hey hey. 예.
Hey hey hey.
<laughs> 아, 이렇게.
Hey hey hey. Hey.
Hey hey hey.
처음 뵙는 것 같네. 생각해보니까. 아, 됐나요? 됐나요? 예. 몬스타엑스!
Wow.
Come on, guys! Come on!
Yeah, yeah.
네, 아, 일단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오랜만에 또 많은 분들 앞에서 인사드리는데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후, 몬스타엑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좋습니다. 아, 우리 몬베베분들 얼마나 답답하실까요? 예. 자, 개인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숨이 너무 차가지고.
예, 저쪽, 예.
저부터 할게요.
씨부터, 예.
네, 셔누 형을 대신해서 잠깐 인사를 맡고 있는 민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하, <laughs> 반갑습니다. 잠깐 인사를. 예.
네, 안녕하세요. 확신에 찬 보컬 기현입니다.
확찬보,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를 보이지만 막내인 아이엠이라고 합니다.
아우, 막내죠. 부동의 막내.
예.
네, 안녕하세요. 오늘 생일을 맞아 이렇게 몬베베 만날 수 있어가지고 너무 기쁘고.
Wow.
네, 형원입니다.
아하, H1.
H1.
네.
네, 몬베베를 위해서 언제나 늘 최선을 다해서 몬베베 사인을 하는 주헌입니다.
아하, 정말 그죠.
반갑습니다.
뭐 자나깨나 몬베베 생각뿐인 예, 우리 주헌이완 허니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죠. 네.
사실 작년 연말에 엄청 바쁘게 지내셨더라고요.
예.
예.
그쵸.
되게 예, 괜찮으세요?
네, 저희가
건강은 괜찮으세요? 예.
네, 사실 저희가 작년 이제 연말까지 저희 앨범 내고 그리고 미국 이제 징글볼 투어까지 마치고 들어와서 이제 막 다시 이제 슬슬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아, 아니 그 징글볼 투어는 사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미국 최대 연말 공연이거든요. 여기 벌써 지금 몇 번째, 세 번째 참여를 하고 계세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정도면 뭐 정기권 끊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요번 공연 어떠셨어요?
요번 공연 사실 좀 행복했던 것도 있는데 해외에 있는데 우리 한국에 있는 일단 몬베베들이 너무 보고 싶더라고요.
예. 네.
공연하면서.
아, 오늘 좀 보니까 어떠세요? 지금
너무 좋아요.
아니 힘 조절을 잘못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약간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한 초반 30초에 너무 힘을 썼어요.
막 잘하고
아, 그렇구나. 아,
뒤에서 죽을 뻔했어요.
근데 여기 허벅지가 안 움직여요, 지금.
터질 것 같아요. 안 움직여요. 예. <laughs> 예, 되도 않는 농담을 하시네요. 예.
여전하세요.
<laughs> 좋습니다. 예. 아, 근데 진짜 뒤에서 보는데, 오, 정말 진짜 몸이 부서져라 춤을 추셔가지고, 아, 이래서 우리 몬베베가 몬스타엑스를 이렇게나 사랑하는구나를 또 한번 느꼈어요. 사실 예, 뭐 그때 뭐 브이로그 보시는 뭐 IMC도 얘기했지만 최근에 또 셀프캠 2주 전에
감사합니다.
네네네.
셀프캠 올리셨더라고요. 그거 미국에서 찍으신 거죠?
맞아요. 마이애미에서 찍었습니다.
네, 마이애미.
아, 마이애미?
마이애미.
예.
마이애미.
마이애미에서 나는 그냥 뭐, 예, 그냥 놀 생각밖에 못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누가 이 앙큼한 생각을 하셨을까요?
일단 뭐 해외에 가 있는 동안 한국 팬들도 챙기고 그냥 여러 가지 의미로 소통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저희가 깜짝 선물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렇죠?
와, 아니 근데 호텔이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아, 예.
좋았어요?
좋았어요.
예.
너무 좋았어요.
햇살이 너무 따사롭던데.
거짓말은 안 해요. 또 좋더라고요.
좋죠, 좋죠.
예.
예. 또 민혁 씨랑 또 형원 씨 막 머리, 형원 씨 머리를 왜 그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머리를 막 이렇게 헝클이는 거야? 약간 남친 스킬?
스킬?
의도, 의도, 의도.
의도?
의도.
의도?
다분히 의도적인.
아, 다분히 의도적인 남친 스킬을.
아.
한번 지금 남친 스킬 가능하실까요? 여기 보고?
아, 지금 스프레이를 뿌렸지만 해보겠습니다.
예, 약간. <laughs>
옆머리를
한번 해봐요. 예.
옆머리로.
예. 와!
좋아요.
I got love.
저 절로 좀 갈게요.
Don't go away, don't go away.
네. 정말 죄송한데 저희가 너무 오랜만에 무대를 했잖아요.
<laughs> 네.
저 민혁 씨가 말수가 급격히 줄어들었어요.
왜요, 왜요, 왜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낯서네요.
아, 체력 관리를 그동안 <laughs> 조금 약간 안배 중이다.
예? 아, 제가 안배 중이에요. 예.
중이에요.
예, 아우. 근데 진짜 오랜만에 뵈니까 좀 어때요, 민혁 씨? 우리 몬베베 분들.
진짜 그러니까 나쁜 말이 아니라 이상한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이상해요. 뭔가 당연히 이 환호가 있고 찰칵찰칵 소리가 있고 이거 응원봉 또 이 빛이 있어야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없이 어둡거든요, 이게.
네. 그쵸, 그쵸. 예. 그쵸, 그쵸.
이제 또 팬분들이 계시는 거랑 또 이 그 몽둥이 흔들어 주시는 거랑 이게 없는 거랑 여기 다 까매서 완전 다르거든요.
예. 네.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어색하기도 하면서 되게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굉장히 소중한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되게 감동적이에요. 이 광경을 보니까
진짜. 말도 안 돼요.
야,
왜 그렇게 몬베베 몬베베 했는지 정말 예, 알 것 같아요.
다 몬베베예요.
예, 알겠습니다. 사실 우리 몬스타엑스 분들과는 뭐 2박 3일 수다를 떨어도 모자라지만 우리 또 K클릭 <laughs> 이 플랫폼을 통해서 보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몬베베뿐만이 아니라 또 글로벌한 팬분들, 몬베베 분들이 이 몬스타엑스의 무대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예, 우리 몬스타엑스의 2022년 계획 들으면서 다음 무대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2022년에
예.
2022년에는 저희 몬스타엑스의 또 새 앨범도 네, 나와야 될 거고요.
나오겠죠. 네.
그다음에 저희가 투어 일정도 네, 잡혀 있어서 투어도 하고
잡혀 있죠. 네.
네.
한국에서 우리 몬베베들끼리 같이 공연도 하고
네. 예.
네.
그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진짜 지금 주 허니원 허니 씨가 진짜 지금 땀을 많이 흘리시고 계세요. 이만큼 여러분들에게 정말 최선의 무대를 보여주고 있다는 예,
네.
예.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 앞이라면 최선을 다해야죠.
방증이 아닐까. <laughs> Oh
멋있어.
So
my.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가기예요?
sweet, so sweet.
네? 아, 진심이니까.
아, 놀랐어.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무대는 어떤 무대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다음 무대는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보는 곡인 것 같고요. 저희 The Dreaming에서 보여드렸던 You Problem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You Problem 듣기 전에요. 사실 오늘 며칠이죠?
네.
15일이죠.
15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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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nuary 15th.
예.
It's H1's birthday.
예.
Oh, birthday.
해서 예, 축하하고 넘어가야죠.
합니다. 생일 축하.
아이, 뭐야?
와, 뭐야? 와!
어이. 오! 오!
야! Happy birthday to you.
와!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1.
Happy birthday to you.
네, 너무 감사하고 2022년에는 이렇게 함성 소리 가득한 무대가 꼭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Yep.
좋습니다.
보세요.
자, 둘, 셋.
하나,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아니, 이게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한 게 그냥 made by 그 빵집이 아니라
진짜 감사합니다.
예.
진짜 Custom이에요.
Custom. 그죠?
Happy 형원
미리 준비하신 거예요, 완전.
살짝 보여드리고 싶은데.
예,
살짝 보여드려, 살짝 보여드려.
조심해 주세요.
어머, 어머, 어머 귀여워라.
예. 와, 보이세요? 보이세요? 예.
귀엽다.
이것이 바로 예, 케이클릭이라고 할 수 있죠.
너무 귀여워. 저희
아, 너무
감사합니다.
행사하면서 처음 받아보는 것 같아요.
예. 아, 정말요?
케이크는.
네네네네.
어머, 어머. 민혁 씨 한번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요?
예.
얘한테요?
예. <laughs> 덕담, talk to the 담.
Talk to the 담.
예, 나리니만큼.
Talk to the 담을 예.
Let's go.
일단은 저기 행복하게 바라면서 제 집에 계신 저희 형원이 부모님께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세요.
저기요, 선생님. 형원이 형을 보고 얘기해야지.
그래, 저기 걱정을 많이 한단다.
예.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연락 좀 자주 드리고, 나이가 들었으니까 더욱더 딸 같은 아들 되길 바란다.
아, 아주 좋은 덕담.
예, 예. 뭐 거의 뭐 부모님께 직접 뭐 사주받은 듯한 예.
예.
<laughs> 그런 덕담이었네요.
아, 감사합니다.
IMC도 혹시 한 말씀?
그래.
그 덕담이라고 반말 원래 그런
원래 반말하는 사이니까요.
그렇죠, 이제 야자 타임인가요?
그런가?
예.
우리가 이제 한 8년 좀 넘게 봤잖아요. 앞으로 얼마나 더 볼지 모르겠지만 그대와 함께하는 순간은 항상 아름다웠습니다.
Wow! 와, 거의 뭐 해품달이었는데요.
감동. <laughs> 감동, 감동.
예. <laughs> 이혼 같았어요. 알겠습니다.
찬란했다.
찬란했습니다. 자, 그럼 정말로 이제 무대를 예, 만나볼 시간인데요.
예.
우리 주 허니원 허니가 말씀해 주셨던 바로 그 무대입니다. 여러분들. You Problem.
You problem.
You Problem.
You problem.
예, 함께 청해 들으시죠.
Let's go.
감사합니다.
Voice 모니터 좀만 더 키워주세요.
네. 전체적으로 키워주세요.
네.
처음이다, 처음. 귀엽고 깜찍하게.
네, 준비됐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기현이 형 준비됐으면 형이 큐 해줘.
귀엽게 큐 해주세요, 기현 씨.
귀엽게 안 하면 노래 안 틀어주신대요.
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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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 need to shake myself up, shake myself up from loving you, loving you.
Loving you, hey, hey, loving you.
But tell me, what do I do when you call me on a Friday night, but you never come through, never come through. All these chills, all these tears, like million dollar bills. Got us naked on the floor like you never seen before. Heaven's closer than you think. You can taste it if you drink, but
여러분 준비됐어요? Hey! But that's a you problem. No, it's out my hands and I don't need solve them. You've been making plans about us. Simple, get lost in the romance and just dance. Hey, hey.
Let's just dance, alright. So that's a you problem. Told you I'm your man. I'm only here for your love. I don't need no plan about us. Simple, get lost in the romance.
Hey.
And just dance.
Hey,
Let's just dance.
Hey.
You need to shake yourself down, 'cause I know that you've been missing me, missing me. And every time you say please, I'ma put you, put you, put you, put you on your knees, on your knees.
Come on.
All these chills, all these thrills, now like $1 million bills. Got us naked on the floor like you've never seen before. Heaven's closer than you think. You can taste it if you drink, but you don't.
Hey,
No, you don't. But that's a you problem. No, it's out my hands. And I don't need solve 'em. You should be making plans about us. It's simple, get lost in the romance and just dance.
Hey,
Let's just dance, alright. So what's a you problem? Told you I'm your man. I'm only here for your love. I don't need no plan about us. Simple, get lost in the romance
and just dance.
Let's just dance.
Let's go. Hey, huh.
You problem, baby, that's you problem.
You problem, baby, baby, that's you problem. You problem, baby, baby, that's you problem.
You problem, baby, that's you problem.
You problem. No, it's out my hands and I don't need solve them. 'Cause you've been making plans about us. Simple, get lost in the romance and just dance.
You problem, baby, that's you problem. You problem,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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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You
problem, baby, baby, that's you problem.
You problem, baby, that's you problem. 자, 다음 곡 하겠습니다.
다음 곡. 주세요. 여러분 몬동의 위로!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
<laughs>
좋아요?
Special, you and me thinking I was special. Been cool drinking with the devil. Should've known you never settle, you never settle.
You broke me, don't trust nobody one day.
Okay.
Lonely, I swear your kisses laced with codeine.
Okay.
I shouldn't listen when they told me you
Lying through your tears while you're lying next to me.
진짜 좋아, 진짜 좋아.
Voice is keeping awake.
최고, 최고, 최고. 이쁘다,
You can't escape.
다 같이
Whispers in the dark. No, you don't even know who you are.
Who you are.
There's a price that you place on your heart.
On your heart.
Our black dress can cover your scars, but I swear whispers in the dark.
Now you can't tell the truth from the heart.
From the heart.
That's why you're having a time of your life. You were never so beautiful life, but I hear whispers in the dark.
여러분 마음속으로, 마음속으로.
Tragic, the way you're headed to the blackness, selling your soul Mansions.
Okay. Okay. Hey.
I really thought we had it. I thought we had it.
But you're lying through your teeth while you're lying next to me. The voice is keeping you awake. You can't escape.
Let's go.
Whispers in the dark. No, you don't even know who you are. There's a price in your place on your heart. Our black dress can cover your scars, but I hear whispers in the dark.
Now you can't tell the truth from the heart. Swear you're having a time of your life. You're an actress, a beautiful life, but I hear whispers in the dark. Ooh, hey, ooh, hey, ooh, hey, ooh, ooh, ooh.
Lying through your tears while you're lying next to me.
여러분, 즐거우면 손머리 위로!
The voice is keeping you awake.
준비됐어?
You can't escape.
1, 2, 1, 2, 3, 4,
Whispers in the dark. No, you don't even know who you are.
Who you are.
There's a price in your place on your heart. All the price in your covered in stars, but I hear whispers in the dark.
Now you can't tell the truth from the heart.
From the heart.
Swear you're having a time of your life. You're an actress, a beautiful life, but I hear whispers in the dark. Ooh, hey, ooh, 몬베베.
아, 진짜 예쁘네요 이거.
아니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는 건가요?
혹시 오늘 이 곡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우리 손방으로 해볼까요?
큐시트 몰래 본 사람.
<laughs> 어때요?
네.
미국 앨범 곡 들으니까.
좋아요.
아마 근데 진짜로 들으실 거라고 상상을 못 하셨을 거예요.
그치.
그리고 이제 혹여나 이제 나중에 이제 이런 곡을 한대요라고 들었을 때도 이거 들을 때 어떤 느낌일까?
그랬을 것 같아.
아마 굉장히 가늠하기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저희도 이렇게 뭔가 투어 때 저기 징글볼 투어 때 여러분들이 못 들으셨으니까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공연할 때. 저희가 또 마지막 한 곡이 남아있죠? 그렇죠.
네.
네, 저희가 또 이제 아쉽게도 마지막 한 곡 남아 있어요.
이게 남아있는데
이 마지막 곡 같은 경우에는 진짜 다 일어나 하고 싶지만
아, 아니, 안 돼, 안 돼, 안
안 돼요. 소리 지를 가지고 박수 쳐.
그러니까 그럴 수가 없으니까 참 아쉽지만
때문에.
같이 그냥 즐겨줬으면.
오늘 하루 이렇게 몬베베들과 또 다른 또 우리 만약에 팬분들이 계시면 그래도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이고요.
네. 아 그리고 또 팬분들과 만나는 이런 뭔가 네, 자리가 많지 않잖아요.
소중한 자리.
또, 네, 또 우리 또 관계자 여러분께서 또 만들어주셔서 또 몬스타엑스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우리 저희는
진짜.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으로 인사를 드릴
네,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몬베베 볼 수 있어서 좋다.
네네.
네, 네.
인사드리고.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몬스타엑스였습니다.
몬스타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즐겨주세요!
저 기현 마이크 좀 더 키워주세요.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저물어가는 노름도 빨갛게.
힘든 시간이 지나왔네요. 아픈 상처도 아물어가는지 이젠 고통도 느껴지질 않네요. 얼마나 많이 울어왔는지.
어린 꼬마 아이 같던 그때 그 시절의 기억이 나요. 죄 없는 벽을 붙잡고 나서고 속난 주먹은 가라앉지가 않아요.
한숨을 후 하고 불어야 눈물을 툭 하고 흘려야
생일 축하한다!
참고 또 꾹 참고 일어나
돼. 무릎 꿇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면 돼.
Stand up. Everybody stand up. Stand up.
아픔 뒤에 기쁨이 찾아와. 기쁨 뒤엔 행복이 찾아와.
행복 뒤엔 사랑이 찾아와. 인상 찌푸리지만 모든 게 찾아올 거야.
여러분 다 같이 손으로 1, 2, 1, 2, 1, 2, 1, 2,
진짜 귀엽게.
3, 4. Let me say hey ho, and you say hey yo.
hey Yo.
Everybody hey yo.
걱정 다 떨쳐내고 질러봐. Stop thinking and just 하루 종일 비가 와. 씻겨내듯이 가자고.
Turn it up. Stand up. Stand up. Everybody stand up. Stand up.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저물어가는 노을은 더 빨갛게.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저물어가는 노을은 1, 2, 3.
마음속으로만. 마음속으로만. 마지막으로
Everybody stand up.
저 안 부를 거예요.
Stand up. Everybody stand up. Stand up.
아픔 뒤에 기쁨이 찾아와. 기쁨 뒤에 행복이 찾아와.
행복 뒤엔 사랑이 찾아와. 인상 찌푸리지만 모든 게 찾아올 거야.
사랑한다.
몬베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들어갈게요. 안녕.
갈게요.
여러분 힘내요.